안녕하세요. 물방울입니다. 제가 어제 이마트에 가서 미니어처를 구매했는데요. 어, 구천구백 원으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이걸 어제 막 뜯어갖고 놀아갖고 좀 안에 좀 뜯긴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게 구천구백 원인데 어, 안에 내용물을 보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그중에 요리의 달인을 선택했고요. 막 초밥의 달인도 있고 등등 있었어요. 여기 안에 이런 식으로 가게를 만드는 것이 있었는데 좀 만드는 게 어려워서 저한 아니 좀 힘들어서 어렵기보다 힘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 이거 다리가 이렇게 안 붙어서 흔들흔들거려요. 얘는 제대로 붙었는데 이거 다리가 계속 빠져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. 또 부셔져가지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레벨이 있는데 꽉 차 있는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비었습니다. 우선은 이거 이렇게 인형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설명서가 있어요. 우선은 야채 만들기, 양파 만들기, 파슬리 만들기, 파, 버섯, 어묵 만들기가 있고요. 얘는 재료 준비하기 단계고 요리를 시작해볼까요? 달걀 무침 만들기, 돈가스 만들기, 볶음밥 만들기, 면 만들기, 국물 만들기, 고양이 마스코트 만들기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완성이 돼요. 그 다음에 돈가스 소스 만들기, 돈부리 소스 만들기, 오므라이스 소스 만들기, 국 만들기 등이 또 있고요. 그 다음에 돈가스, 돈부리, 오므라이스, 우동, 샐러드 등의 이것들을 다 만들 수 있어요. 돈가스, 돈부리, 오므라이스, 우동, 샐러드를 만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엔 이런 것도 있고요. 만드는 방법 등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자세한 구성 물품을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천사점토. 얘는 어제 진짜 조금 살짝 썼어요. 막 놀면서. 물에 녹이면서 그냥 놀았는데 어제 저 혼자서 논 건 아니고 아는 애랑 같이 놀았어요. 그다음에 천사 수지점토인데 엄청 양이 조금 들어있는데 좀 무거워요.
얘는 이약구 풀점 같아요. 오, 왜 이렇게 굳었어? 좀 굳은 것 같은데 여기서 목공풀 냄새가 엄청 심하게 나요. 천사 휴지점도 두 개 들어있었고요. 얘는 작은 거 두 개인데 얘는 큰 거 한 개예요. 그 다음에 목공풀. 얘는 이거 만들 때 써가지고 좀 빈 부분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는 국물 표현용 소스인데요. 얘는 그 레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얘는 튀김가루로 쓰라고 이렇게 안에 넣어둔 것 같은데 생모래 통에 갈색깔 생모래 두 통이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이런 도구들이 오피피 안에 들어있는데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핀셋. 얘는 건 뾰족해요. 뾰족하죠? 그 다음에 얘는 조개 같은 거 토핑 만들 때 좋을 듯한 이런 거랑 살짝 여기 쪽이 날이 좀 세워져 있는데 점토 자르라고 있는 것 같고, 여긴 도트본가 별, 별 모양, 별사탕 모양의 무늬가 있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얘는 뭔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얘는 살짝 펴바를 때 쓰라고 있는 것 같고, 얘는 이렇게 찍을 때 쓰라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마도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토핑이 있는데요. 얘가 이렇게 두 봉지씩 들어있어요. 여기에는 이런 피망과 달걀과 버섯 토핑이 있어요. 근데 여기 상자에도 구성, 제품 구성이라고 여기 밑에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. 어쨌든 이렇게 토핑 두 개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접시들, 그릇들 등등이 있는데 우선은 얘부터 열어볼게요. 여기에는 우선 이런 접시랑 그릇, 이 그릇이랑 여기 수, 수저랑 젓가락이 있는데 그릇이랑 수저랑 젓가락은 모든 여기 나머지에도 다 들어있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얘는 딴 것도 넣어놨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수저랑 젓가락은 기본이고, 얘도 기본. 그 다음에 얘는 우동 그릇 같은 걸 넣어주셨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물이랑 간장이랑 술 같은 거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자른 거고요, 제가. 얘는 이거랑 똑같이 들어있고요. 여기에는 이런 접시 있고요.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네, 이제 소개가 마쳤는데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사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상으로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